얘 비옵인가? 야, 이 넉백 이거 많이, 야, 비옵, 야, 핵인데? 핵이네. 야, 안 넣겼네, 안 넣어. 야, 루나클로 안 넣어도 돼? Dude, you're cheating. What the fuck? 야, 이거 핵이잖아. 아, 루나도 핵 되네요? 나 몰랐는데? 고마워요. 어? 늪지대네? 네, migration 해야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직, 그니까 이거는 변동 안 될 것 같은데? 갑시다. 나무 자꾸 왜 캐냐고? 블럭도 필요해서 캤습니다. 야생생존기 그래도 1.17 때 했었거든? 1.18 때 한번 할까? 아, 갓리버덕님 2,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뭐라 불러야 돼요? 신강계? 야생노가다로 뭘 보고 싶어?
미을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와, 뭐야?
아까보단 적지만 받아주세요.
아이고야, 아이 님들아, 후원하면서, 아이 내가 뭐 삥 뜯어요? 그거 아니잖아. 아니, 감사합니다. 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고맙게 생각하죠. 아이고, 5,000원 감사합니다. 5,000원도 큰 돈이죠. 고맙습니다. 아이고, 동굴 상태가 너무 별론데? 일자굴 파자. 어? 뭐야? 다이아? 4개? 아, 나 루틴검이네? 생각해보니까? 칼 하나 낭비했다. 나 어딱대? 아, 여기 동굴 좋네. 이 친구 잡겠는데? 좀 되게 빠르다. 이것만 많이 만들어 봐가지고. 와, 또 5,000원 후원? 아, 이거 5,000원. 뭐야, 얘 터졌는데? 이 친구 터졌는데요, 그냥? 어디 갔어? 어? 너는 누구랑 그렇게 싸운 거니, 친구야? 일단은 알겠다. 올라가서 다이스?
Creeper 또 있네? Creeper가 많았구나. 친구야, 좀 고통스러웠겠다. 올라가서 다 있어? 대학생 아닌가요? 대학생 맞아요? 네, 휴학하고 있습니다. 이쪽인가? Swamp 지형이? 기다려봐요. 이거 가야 돼. 아, 내가 요즘 너무 늦게 자거든요? 아, 진짜 바꿔야 돼, 스케줄을. 일단 헤드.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래, 이제 와서 뭘 후회해. 불막? 불막? <clears throat> 갑니다. Fate 헤드로 갈 거야, 이번에는. 오! 오, 잠시만? 바바리안? 야, 바바리안으로 dragon armor 만들기? 네, 그건 안 할 거고요. 야, 안두릴도 가능. 치킨만 있으면 사람이다. 잠시만. 이거는 라이트. 얘 잡아야 돼? 21? 오케이, 나이스. <clears throat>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냥 신발? 어? 잠시만. 야, 이거 깃털만 있으면은 바로 진짜 바로 바로 헤르메스인데? 메스메스 헤르메스인데? 아, 진짜 다 있으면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지는데? 왜 안 나오냐? 찾을 데만 없어. 나만 없어, 닭. 나만 없어, 닭. 야, 이거 마컴 까서 이거 닭으로 인도 안 해주나? 어? 영영 아니야? 야, 영영 아니다, 이거. 얘 잡으면 탄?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너는 강해. 얘 260레벨인데? 진짜 잘하는 거 아니야, 막?
형, 왜 활 있어? 아, 활 있는 애들 못 싸워. 이게 딱 이거 떼. 너 사용 못해. 금지. 어? 어? 야, 너 친구 있니? 어, 친구 있다, 친구 있다. 어, 잠시만. 내가 맛있는 거 줄게, 맛있는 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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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먹고 싶지, 먹고 싶지. 오, 일로 오세요. 오, 네. 이제 서로 사랑을 나누시고. 자, 일로 오세요. 오케이, 자, 일로 오세요. 네. 자, 다음 죽으세요. 감사합니다. 8개? 아, 7개? 야, 하나 포기해야 돼. 어, 잠시만. 아, 야, 하나 포기해야 돼. 안두릴이냐, 헤르메스냐. 어, 아니다. 가족 찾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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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어, 잠시만. 작업대. 잠시만. 이거 블레이즈 가루죠? 이러면은 레시피 뜨나? 뜬다, 뜬다. 일단은 만들어주고, 헤르메스 하고. 아! 안두릴 못하는구나. 불막이 없네. 어? 만들면 되긴 하는데 주변에 라플이 있나? 오케이. 일단은 완성. 오케이. 나는 이걸 원했다고. 나는 이거에 만족해. 정신 승리할게요, 그냥. 어? 잠시만. 얘를 견제합시다. 이게 나아? 오케이. 그냥 먼저 잡는 게 낫죠? 사이스 만들 수 있나요? 사이스 만들 수 있으면 좋은데? 못 만들죠? 아쉽다. 금이, 아, 금도 없고. 얘가 너무, 얘도 세네? 잠시만. 센 애들 2명 있는데요? 얘는 잡을만하다. 지금 일단은 킬 먹어야 돼요. 아, 잠시만. 이 친구가 너무 세다. 아, 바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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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다. 야, 친구들아. 오케이, 야, 너네끼리 싸워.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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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뭐야, 이거? 아니, 아, 하필 바바리안일 때 이걸 주네?
야, 쟤도 4개. 야, 미친 힐링. 죽지 않는다는 마인드. 아, 다이아 4개? 야, 둘이 겁나 싸운다. 개꿀 아닌가? 누구 살아남았지? 4명 살아남았죠? P7인데? 하나? 아, 얘 죽네. 아, 일단은 탄 못 만들어. 탄 못 만들어. 어? 야, 얘, 아, 얘, 어? 야, 얘 P10인데? 얘 P10인데? 얘 10인데? 얘 10이다. 얘 힐링 없다. 힐링 없다. 힐링 없다. 힐링 없다. 어, 쟤 죽었다. 근데? 잠시만. 나이스. 하나 마시자. 얘 바라예요? 아, 바라 너무 짜증난다. 이거 바라 무시해야겠다 그냥. 아, 잠시만. 아, 바라를 무시를 할 수가 없어. 와, 얘 피가 안 달아. 와, 얘 비옵인가? 야, 넉백 이거 많이, 야, 비옵, 야, 핵인데? 핵이네. 야, 안 넣겼네, 안 넣어. 야, 루나클로 안 넣어도 돼? Dude, you're cheating. What the fuck? 야, 이거 핵이잖아. 아, 루나도 핵 되네요? 나 몰랐는데?